안녕하세요. 부산큰병원 우영하 병원장입니다. 손의 힘은 괜찮은데 양측 다리에 힘이 없거나 휘청거리고 양발이 저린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십니다. 제일 많은 부분은 요추의 중심관 협착증이나 전위증으로 신경통로가 꽉 막혀 있으면 이런 증상도 간혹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힘이 떨어지고 양측으로 불편한 증상이 있으시다면 요추 말고 조금 더 위쪽인 흉추병변을 확인하는 것도 요청되게 됩니다. 오늘은 하지에 힘이 떨어지는 증상을 주소로 흉추 황색인대 골화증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흉추 황색인대 골화증은 척추 후방에 있는 황색인대의 칼슘이 침착, 인대가 단단한 뼈 조각같이 두꺼워지면서 커지는 질환입니다. 경추에 주로 발생하는 후종인대 골화증과는 달리 아래쪽 흉추 등뼈에서 위쪽 요추 허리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황색인대는 노란색을 띤 척추관 뒤쪽을 감싸는 인대인데, 이 정상 황색인대라면 종이처럼 얇아야 하지만 황색인대가 뼈처럼 단단하게 굳어지고 두꺼워지는 변화가 되면은 신경을 압박하게 되면서 이를 황색인대 골화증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원인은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유전적인 요인, 노화, 외상, 흡연, 비만 등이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허리나 등을 많이 쓰는 육체 노동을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혹시 이로 인해서 생기지 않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등과 허리를 많이 쓰시면 척추체 전방에 골극이 주로 자라나서 전방으로 유합이 되는 경향을 주로 보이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흉추 황색인대 골화증의 증상으로는 흉부와 허리 통증, 그리고 다리 저림, 감각 이상, 배뇨장애 등이 있습니다. 증상은 서서히 진행되며 심해지면 보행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제 환자분 가운데는 배뇨장애까지 오시는 분들은 잘 없고 양발이 저려서 그리고 하체 힘이 떨어져서 내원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신 것 같습니다. 흉추 황색인대 골화증의 치료는 증상의 정도에 따라 약물치료, 물리치료, 수술치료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약물치료는 주로 통증과 염증을 줄이기 위해 사용됩니다. 물리치료는 근력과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요. 수술적인 치료는 신경압박이 심하거나 약물치료 및 물리치료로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 경우에 시행됩니다. 수술치료의 방법으로는 후방 고정 후에 중심 감압을 시행하는 방법과 양방향 척추 내시경을 이용한 중심관 감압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적절하게 수술적 치료 방법을 결정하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흉추 황색인대 골화증은 척추 질환 중 하나로 증상이 심해지면 보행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기에 진단하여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